예, 안녕하세요. 일상생활에 유익하고 편리한 정보를 손쉽게 알려드리는 용도변경TV의 변영도입니다. 사진교실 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서 셀카를 촬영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얼굴을 다양한 색감으로 촬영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 스마트폰 카메라에 감춰져 있는 필터 도구를 사용해서 우리의 얼굴을 때로는 흑백으로도 또 더 밝은 색감으로도 더 진한 색감으로도 촬영할 수 있는 필터 도구 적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용해 보시면 와, 이런 것도 있었네. 와, 재밌다. 내 얼굴이 이렇게 멋지게 촬영할 수 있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 필터 도구는 셀카뿐만 아니고 상대방을 촬영해 줄 때, 즉 후면 카메라를 사용해서 상대방을 촬영해 줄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얼굴뿐만 아니고 풍경을 촬영할 때도 또 다른 어떤 물체를 촬영할 때도 이 필터 도구를 사용하면 내가 원하는 다양한 색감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카메라를 열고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카메라가 열렸습니다. 저는 현재 카메라를 셀카로 두고 있기 때문에 제 얼굴 모습이 그대로 <laughs> 앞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카메라, 저는 현재 카메라를 가로로 잡았기 때문에 가로형으로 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카메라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보시면은 이 위쪽에 보시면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필터 도구입니다. 필터 도구입니다. 필터 도구입니다. 이것을 터치를 하면은 그 숨겨진 내용이, 숨겨진 기능이 나타납니다. 한번 터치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터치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모양이 나타납니다. 어떤 모습이 나타났습니까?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필터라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그 위쪽에는 물론 얼굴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필터라고 이렇게 노랗게 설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설정이 된 것은 현재 사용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 옆에 보시면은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이 이렇게 예시들이 나타납니다. 이게 필터의 예시입니다. 필터의 예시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아래로 쭉 움직이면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보시면 뭐라고 표시되어 있습니까? 여기에 보시면 원본이라고 되어 있어요. 있는 그대로 제 얼굴이 있는 그대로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바로 셔터를 누르면 지금 현재의 모습이 촬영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모습보다는 다른 필터를 적용하고 싶다면 위쪽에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두 번째로 갔더니 따스한이라고 이렇게 표시되고 있죠. 따스한, 여기에 따스한 형태의 얼굴 사진을 좀 불그스름한 형태의 사진이 촬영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런 상태의 사진을 원한다 그러면은 바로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또 다른 모습이 필요하다 그러면 위쪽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차분하다고 돼 있죠. 차분하다. 여기에 차분하다 돼 있습니다. 차분한 얼굴이, 제 얼굴 자체가 차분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필요하다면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셔터를 눌러보겠습니다. 폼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차분한 모습이라고 그럽니다. 차분한 모습. 자, 촬영됐습니다. 그러면 촬영된 사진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촬영된 사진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갤러리에 돌아갈 필요 없이 이쪽을 터치하면 바로 방금 전에 촬영된 그 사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터치했습니다. 그럼 바로 이런 사진이 촬영된 거예요. 아주 사진이 다르죠. 그러면 다시 카메라로 돌아가겠습니다. 카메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카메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다시 필터를, 여기 있는 이 필터를 눌려서 얼굴 중에서 이제는 위로 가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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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색감이 어떻습니까? 얼굴 사진이 완전 달라졌죠. 얼굴의 색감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달라졌죠? 또 그 위쪽을 옮겨 보겠습니다. 그 위쪽을 옮겨 보겠습니다. 자, 위쪽을 또 달라지죠. 얼굴 모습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얼굴 모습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또 그 위쪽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위쪽을, 자, 또 어떻습니까? <laughs> 제 얼굴 모습이 완전 다른 거예요. 아주 원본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원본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원래 사진대로. 원래 사진들. 이런 사진의 모습에서, 자, 쭉 올려서, 이런 상태가 조금 전에 봤죠. 이런 상태가 되는 거고, 또 그 위쪽을 올리면은, 이거는 겨울이에요, 겨울, 겨울. <laughs> 위쪽으로 올리면 또 어떻습니까? 위쪽으로 올려보겠습니다. 또 이런 위쪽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이런 모습, 핑크 로즈라고 되어 있죠. 또 그 위쪽을 가보겠습니다. 아주 다르죠, 사진이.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 색감이 완전 다릅니다. 지금 보십시오. 이 얼굴 색감이 완전 다르죠. 아주 화사한 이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을 한번 촬영해 볼까요? <laughs> 이 사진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촬영된 사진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주 얼굴이 화사한 상태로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다시 카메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카메라 돌아가서 다시 이제 이 필터를 적용해서 위쪽으로 올려 보겠습니다. 아이보리 색감이 돼 있고, 이제 또 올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빛바랜 <laughs> 또 위쪽을 가면은 어떻습니까? 부드러운 이런 사진을 촬영할 수 있고, 또 그 위쪽으로 가면 어떻습니까?
위쪽으로 가보겠습니다. Kiss me라고 되어 있네요. 아주 재밌어요. Kiss me라고 되어 있죠. 또 그 위쪽을 한번 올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흑백으로 바뀌는 거예요. 흑백 사진도 멋있지 않습니까? 멋있죠. 이런 흑백 사진도. 또 그 위쪽으로 가보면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영화처럼 된다는 거예요. 이 사진도 멋있잖아요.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촬영했습니다. 촬영된 사진 가져와 보죠. 자, 아주 멋있잖아요. <laughs> 제 얼굴이 멋있다는 것이 아니고 이 사진 자체가 멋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카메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필터를 이렇게 해서 다른 용도로 바뀌었다가 돌아오면 다시 필터를 적용해야 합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이 필터를 적용, 다시 터치해야 합니다. 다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또 흑백에서도 이제는 그 위쪽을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black and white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black and white, B&W라고 되어, black and whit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아주 멋진 사진이 되는 거예요. 또 그 위쪽을 한번 올려가 보겠습니다. 아주 달라지죠? 달라지죠? 달라진 색깔입니다. 또 그 위쪽을 가보겠습니다. 달라지죠? 예, 달라집니다. 또 위쪽을 가볼까요? 색감이 달라요. 몬스테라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몬스테라라고 되어 있네요. 이쪽을 옮겨가 보겠습니다. 완전 색감이 달라요. 야자수 색감하고 비슷하죠? 또 그 위쪽을 가보겠습니다. 이런 색감이 또 달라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는 그 옆에 보이는 이런 바가 있습니다. 이런 막대 바가 이렇게 있죠. 이것을 조정하면은 필터의 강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필터가 적용되는 그 강도가 달라지는 거죠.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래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달라지죠? 모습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쭉 가면 아래까지 제로가 되면은 0이 되면 어떻습니까? 원본으로 바뀌는 거예요. 원본으로 바뀌는 거예요. 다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을 옮겨서 이 부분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적용했을 때도 옆에 있는 막대바를 아래로 움직이면 그 색감이 달라서 원래 모습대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필터에 흑백에서도 보겠습니다. 흑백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옆에 있는 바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래로 움직이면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원본, 원래의 모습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 이것이 제대로 높아졌을 때 색감이 다 빠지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필터에서. 이렇게 하면은 정말 재미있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것은 비록 셀카뿐만 아니라 후면 카메라를 사용했을 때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후면 카메라를 돌려서 한번 상황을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후면 카메라로 전환했습니다. 후면 카메라로 전환해 봤습니다. 셀카가 아니라 후면 카메라로 앞에 액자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시 필터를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시 환경이 바뀌어서 카메라의 조작 방법이 바뀌어서 다시 시작해야 되면 다시 필터를 눌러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필터는 이것을 다시 누르면 이것이 바로 필터죠. 필터를 누르면은 자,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필터가 나타났습니다. 필터가 나타났죠. 옆에 보시면은 필터라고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옆에 바로 여러 가지의 상황 변화를 줄 수 있는 필터 도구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앞에서 셀카에서 적용한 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면 됩니다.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것이 현재는 원본이죠. 액자의 원본입니다. 액자의 원본이 되어 있고 그 위쪽을 보면은 이렇게 좀 더 달라지죠. 그 위쪽을 가보겠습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좀 더 밝아졌죠. 밝은 상태, 다른 모습이 됩니다. 그 위쪽을 가보겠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고 그 위쪽을 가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를 촬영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때 촬영하면은 원본과는 완전 다르겠죠. 자, 원본하고 원본을 오게 보겠습니다. 원본이 이것입니다. 이것인데 조금 전에 간 것은 요거였죠. 요거였어요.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셔터를 눌러 보겠습니다. 셔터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촬영된 사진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촬영된 사진이 바로 이런 사진이 되는 거죠. 원본과는 조금 다른 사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카메라로 돌아가겠습니다. 카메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시 필터를 눌러서 예시를 쭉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때 이런 것들 또 위로 가면 이런 상태로 바뀔 수도 있고 또 이제는 흑백으로도 바로 촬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위로 가보겠습니다. 위로 이렇게 흑백으로 아, 이런 게 필요하다 그러면 셔터를 누르고 촬영하면 되죠. 다 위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또 다르죠. 다릅니다. 또 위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런 모습, 또 위쪽에 이런 모습, 또 이런 모습으로 또 촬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필터 도구를 사용해서 촬영을 하면 정말 보다 멋진 그런 사진을 촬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멋진, 와, 그런 사진을 어떻게 찍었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할 정도로 재미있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용도변경TV는 스마트폰 사진과 관련한 사진 교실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계속 관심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